여리고의 기회를 잡은 사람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오늘 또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리고의 기회를 잡은 사람이 많아요. 근데 이 구약에 보면 여리고의 기회를 잡은 사람이 있지요. 누구냐? 이제 요단은 법교를 향해서 갈라서 쫙 갈라서 여리고까지 왔어요. 왔는데 이 여리고가 얼마나 무섭겠어요. 여리고 사람들 왜 무서워요? 이제 무섭지요. 여리고 오기 전에 먼저 첫째 출애굽을 했죠. 출애굽을 하면서 뭘 했어요? 열 번 기적을 했죠. 그 다음에 열 번째 기적 내고 홍해를 갈랐잖아요. 물이 철넘은 홍해를 밤새도록 동풍으로 해서 쫙 갈려서 마른 땅으로 건너왔어요. 그걸 소리를 들으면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지. 누가? 여리고 사람들. 왜? 이런 전, 전능하신 하나님이, 청천하지 하나님이 세상에 홍해를 갈른다는 거, 이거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지요, 안 되지요. 우리는 되지만 세상 사람은 안 되지 않, 놀랄 일이 아니에요, 이거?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그 여리고를 이제 뭐야? 여호수아가 이제 이제 누구는 죽었죠? 모세는 죽고 여호수아가 이제 여리고로 가는 건데, 먼저 가기 전에 정탐꾼을 보내서 두 사람, 야, 가서 요단을 건너가서 가서 여리고 좀 살펴보고 와라. 그러니까 갔죠. 건너갔어요. 근데 여리고 사람이 그 이스라엘 사람에서 정탐한 걸 알았어요. 어디로 가느냐? 나합 기생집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이 기생집은 성벽 벼랑벽이 붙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여리고에 가니까 이미 그 소리를 다 기생도 다 들었죠. 간담이 녹은 거예요. 간담이 녹은. 왜? 이분은 어떤 분이야? 전쟁 오면 그냥 백 퍼센트 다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얼마나 간담이 녹은 거예요. 기적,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오늘 여리고의 이 사건이 오늘 지금도 그 사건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한번 여호수아 이 장을 한번 다 펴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다음이 여호수아가 되겠습니다. 자, 이 장입니다. 일 절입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으로 가만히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유숙하더니 보기 여리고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몇 사람이 땅을 탐자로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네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땅을 탐제로 왔노라. 왔어요. 탐제로 왔어. 그러나 이 사람들은 지금 뭐야? 여리고 사람들은 간담이 녹아. 왜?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음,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그러니까 뭐야? 기적은 뭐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돼.
음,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에 그냥 도저히 불가능하지만 그대로 믿는 거예요.
음,
믿고 실행하면 지금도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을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자, 여기 보세요. 뭐라 했어요? 사절만 그 여리고 어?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가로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으나 응? 그들이 어디서인지 나는 알지 못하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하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에게 미치리라 했으나 실상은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올려놓은 삼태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의 길로 나터까지 따라갔고 그 따르는 자들은 나가자 곧 성문은 닫았더라. 두 사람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실 줄 내가 아노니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백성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았나니. 여러분, 간이, 간이 녹아버렸어. 녹아버렸어. 얼마나 무서운지. 왜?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천지하지라시 이분이 함께하니까 누가 버려? 제가 간담이 녹았다고 그랬잖아요. 간담이 녹았어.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왔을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를 물을 마르게 하신 일로 너희가 요단 저편에서 음? 있는 아모리 사람 두 왕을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듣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의 연고로 사람이 정신을 잃었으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니라. 상천하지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 지금 누구와? 시작. 조승리와 함께 하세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인데도 우리는 몸은 막 그냥 그러잖아. 진짜라고요. 여호수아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 하나님은 그 하나님 똑같다 이거요. 그 이런 하나님이 가만히 놓는데 우리는 그냥 절절 매고 살잖아. 그게 아니에요. 절절 맬 필요가 없어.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절절 맬 필요가 없다고. 담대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좋아해. 참으로 의로운 손으로 내가 너를 붙들. 그럼 의로운 손으로 붙들려면 어떻게? 말씀대로만 살면 죽음도 두려울 것도 없고 뭐 어떤 것도 두려울 게 없어요. 그러나 말씀대로 안 살면 두렵죠. 오늘 저와 여러분, 그래서 최고의 축복은, 최고의 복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요, 최고의 행복이요, 최고의 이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람들 말씀대로 살면 여기 얼마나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누가? 기생이 라합이 기생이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왜? 분명히 이스라엘이 우리 여리고 다 무너지고 죽을 거 알아. 거짓말 한 거예요. 왜? 살라고. 그랬더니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살았어요. 오늘 기회를 놓치지 말고 오늘 여기 기생이 라합이지만 비록 숨겨줬더니 어때요? 그 가정이 다 구원받았어요. 오늘 뭘 얘기해요? 저와 여러분은 이런 사람도 다 쓰임받았는데 족보까지 나왔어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 뭐에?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거죠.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우리도 귀하게 쓰임받는 거예요.
그러나 쓰임 받을수록 나 자랑하지 말고 시작. 우리 하나님이 모든 걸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모든 걸 했다고 해야 돼요. 예? 이걸 몰라요. 그걸 알아야 하는데 이걸 모른다고. 다 내가 잘해서 내가 잘, 내가 잘한 게 하나도 없어요. 아무리 한다고 그래서 할 수 있어 무슨냐 믿는다고 해도 예수님은 다 할 수 있지만 우리는 내가 그걸 자신 있어. 자신할 수가 없는 것은 자신을 다 헐란데 숨이 못 쉬어. 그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못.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이 뭐 성전을 짓고 여러분이 전도를 왕하고 표지 다 했어도 하나님이 하신 거지. 주님이 하신 거지요. 이게 진짜 입과 속이 그대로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대로 돼야 돼요. 오늘 또 여기 그림이 귀하게 있잖아요. 이 누구야? 라합 기생에서 귀하게 쓰임 받은 거요. 두 번째, 그러면 오늘 누구냐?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누가 나오냐면 삭개오가 나오지. 이것도 여리고가 여리고, 여리고. 여리고에 예수님이 지금 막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갈 때 많은 사람이 인상을 보여. 왜 예수님이 막 오병이 기적이 이럴지 죽은 자도 살리지 막 이러니까 인상을 꽉 찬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사람은 누구나 별거 다 가졌어도 다 가져도 만족이 없어요. 삼천궁녀 의자왕은 삼천궁녀에서 만족 없어요. 알았어요? 다 만족 없어. 사람은 왜? 하늘에서 왔기 때문에. 우리 영이 하늘에서 온 거예요. 예수님 그랬잖아. 예수 하나님께서 에? 사람을 흙으로 자기 형상을 비워서 생기를 코에다 불어넣어 생명이 우리 걸어다니네요. 사람이 죽었다는 건 뭐냐? 우리는 잤다고 그러지 잔다고 그러죠? 이미 그 영혼이 떠난 거예요. 그래서 만족이 없으니까 뭐야, 예수 소리가 나. 오늘 어디 간다? 여리고로 예수님이 지나간다. 이야, 가자. 누가? 삭개오 세리장이요. 가는 거지. 가서 보니까 나도 우리나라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그 광복절날가 작년 재작년 가보니까요, 볼 수가 없어. 사람이 꽉 차서 볼 수가 없어. 대통령, 우리나라 대통령 좀 얼굴 좀 다 제대로 잘 좀 못 가있어. <laughs> 못 봤어. 너무 많아. 그래 똑같이 이 나라 대통령들이 예수님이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삭개오는 그냥 얘라 모르겠다. 뽕나무에 올라갔어요. 그만한 창피가 무서워서 내가 오늘 예수님 꼭 만나야겠는데 올라가니까 막 지나가요. 그만한 성이 있어도 삭개오야 내려와라. 아이고 멋있어라. 손 안 드는 사람은 뭐 손이 어떻게 안 되나. <laughs> 아니 여러분 생각해봐요. 그만한 사람 있는데 뽕나무 딱 올라가니까 그걸 아시고 예수님은 뭘 알아? 우리 생각도 알고 저렇게 사모한 걸 아니까 그 많은 분이 있지만 삭개오야 내려오라. 간담이 덜덜덜 떨지요. 왜? 아니 저분이 나 처음 만났는데 어떻게 내 이름을 알아? 간담이 안, 안, 안 여러분은 놀래지도 않나 봐. 웃으려고 그러네. <laughs> 아, 참나. 웃으려는 웃을 수가 없지. 어떻게 웃어요? 지금 덜덜 떠는 거지. 처음 만난 사람이 삭개오야 내려 얼마나 무서워. 그러니까 이뭐냐면 예수님 앞에 서면 그냥 제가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그냥 누가 뭐 달라고도 아니 딱 내려오자마자 뭐라 했어요? 예수님, 내 재산을 반을 뚝 잘라서 가난한 사람 주게. 누가 달라고 했어? 누가 달라고 했어? 얼마나 왜? 그분에게는 두려움이 있거든. 두려움이죠. 하나님 앞에. 이걸 탁 주니까. 그리고요, 예수님, 혹시 내가 남 걸 투석했으면 사배를 가거네. 예수님이 감동받은 거. 이야, 오늘 네 집에 구원이 이루리라. 여러분 이게 그래서 이게 뭐 여리고의 두 번째 기적이잖아. 두 번째 기적. 그래서 이 삭개오는 정말 삭개오의 가정, 세리장 가정이 뭐 다 그러죠. 이야, 예수님이 저 이? 죄인 가정에 들어가자. 예수님이 이 땅에 누구 데려온 거예요? 의인들 온 게 아니라 죄인들 구원하러 왔어요. 이 땅에. 우리 같은 죄인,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을 구원해 오신 분이 예수님인 걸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 예수 믿으라니까 아이고 나 못 가요. 제가 말해서 똑같아요. 아유 나 목욕탕 못 가요. 때가 많아서 똑같아요. 아니 목욕탕 당연히 때가 있어야 가는 거지. 깨끗한데 뭐 들어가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데 똑같잖아. 죄가 많아서 나는 예수 못 믿어. 똑같아. 때가 많아서 때가 많아서 목욕탕 못 가나 똑같다고. 그러지 마시고 이 땅에 예수님 오신 목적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으니까 제가 아무리 많더라도 오늘 예수님 앞에 오기만 하면 예수님의 모든 죄를 십자가의 피로 싹 씻어서 흰눈같이 양털같이 깨끗하게 완전히 씻어지고 여러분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새 사람이 되는 거 우라 이거 걱정하지 말고 죄 많다 걱정 말고 오면 싹 씻어져. 눈같이 흰눈같이 씻어지니까 이걸 하시고 여러분 예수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완전히 그 가족이 구원받아서 다 손가락에 저 죄인의 집에 갔다고 해도 이 오늘 기적이 일어난 거야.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을 이제 갑시다. 본문을 가면은 자 신학으로 또 가야겠죠. 신학을 음. 자 신학에 보면은 오늘 우리가 본문을 잘 찾아야 돼요. 자 오늘 마가복음 있죠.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저희가 여리고로 이뤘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디매오의 아들 소경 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서. 이 디매오 바디매오는 내가 말해 있는 힘을 다해서 기회를 안 놓치는 거야. 뭘 하냐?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 많은 무리가 시끄러워. 야 시끄러워. 너 부르러 온 거 아니야? 시끄러워. 그래도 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불쌍히 여겨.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다가 처벅처벅 가다가 발길을 딱, 야 그를 불러와라. 이게 뭡니까? 오늘 여러분이 문제가 있습니까? 두 번 기도하다가 한 이틀 하다가 주여 이거 응답에 안 주네. <laughs> 에이 기도한다고 되나? 기도한다고 되나? 이런 사람과 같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는 절대 그렇지 않았어요. 내가 오늘 그렇고 오늘 예수님을 감동시켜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얼마나 귀가 째랭째랭 울리니까 가다가 딱 쓰고 저를 데려와라. 아까까지만 해도 시끄럽다던 그 제자들이 너 이제 안심하고 예수님 오래. 이 거짓을 버려버리고 겉옷이 거지가 뭐가 있겠어요? 맨 코 흘리고 코 풀고 뭐 음식점이 떨어진 거 이거 입고 있겠지. 그래더라도 간 거예요. 오늘 기적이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일어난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라 내가 시행한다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근데 여러분은 문제 있으면 두어 번 하다가 아이고 안 되네 안 되네. 오늘 이렇게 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메시지는 성도 여러분, 기도라는 건 언제까지? 될 때까지. 이 사람이 뭐 이 다윗의 자손이죠. 응? 거지 뒷문에 가보세요. 시끄럽다 해도 나는 이 거지를 면해야겠어. 나 이 거지를 면해야겠어. 이 거지를 눈 좀 떼야겠어. 그랬더니 결국에 이루어졌어? 안 이루어졌어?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어떻게 부릅니까? 여러분, 기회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살아있을 때, 지금 내가 이럴 수 있을 때, 지금 주님을 찾을 수 있을 때, 내가 예배드릴 수 있을 때, 호흡이 있을 때, 이때가 쓰임받으시는 절묘한 기회를 믿고 믿고 확실하게 전진합시다. 알았어요? 그때는 그 아니 이걸 보라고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그거 보세요. 야, 계속 그러죠. 응? 사십팔 절 많은 사람이 꾸짖어 참담하되 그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면서 예수께서 멀리서 서서 저를 부르라 하시니 저희가 그 소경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 너를 부르신 다음에 소경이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려 가라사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소경이 가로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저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예수님이 제자가 됐어요? 안 됐어요? 돼버리잖아요. 그지가 완전히 제자로 됐잖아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을 전능한 하나님, 무수불능 하나님이라는 걸 믿고 확실하게 한번 했다면 끝까지 좌로나우로 치우지 말고 하나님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소원합니다. 이루어진다고요.
아멘.
이루어지잖아. 이게 뭐예요? 오늘 여리고에 기회를 잡은 사람들 누구요? 여호수아에 있을 때 기생 라합, 그 다음 누가의 삭개오, 그 다음 오늘 거지 바디매오가 기회 잡았잖아. 그러면 시작. 조승리도 기회를 잡아야 돼. 기회를. 이걸 아시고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저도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능치 못할 일이 없다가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하고 부르짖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걸 아시고 분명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좋은 경우에는 나의 약속 영원히 변치 아니하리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주여, 내 소원에는 그 약속이 오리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이 그 약속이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이 소망이 사라졌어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민폐하며 부르짖어 민폐하며 부르짖어 부르짖으라. 영광이 그 약속이 오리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이 그 약속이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여러분, 기생 라합은 누구요? 또 삭개오는 누구요? 오늘 본문의 거지 나사로는 누구요?
우리는 누구냐 이거예요. 여러분 이름이 누구요? 조성리는 누구요? 기회를 놓치지 않았잖아요. 오늘 여러분 이 메시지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 세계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도저히 불가능이 있습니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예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철저하게 회개하고 주여 삼창하고 우리 잘못되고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을 보면 여리고의 기회를 잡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세 사람입니다. 아버지 얼마나 비록 기생이었지만 라합이었지만 그는 그 가족을 다 구원시키고 족보에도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어떤 환경에 있습니까? 철저하게 회개하시고 빨리 주님 앞에 돌아오세요. 또 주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시고 예수님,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로 나의 모든 죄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좀 싹 씻어줍니다. 그랬더니 구원의 문이 열리고 그 가정에 또 축복의 문까지 열린 놀라운 역사가 있잖아요. 그 다음 비록 세리장 삭개오는 돈도 받고 권력도 있지만 만족이 없어요. 이 세상 돈 많이 가지고 별거 다 가졌어도 만족이 없어요. 왜? 우리는 하늘에서 왔기 때문에 영이. 그래서 만족이 없어서 여리고를 지나간다 해도 왔잖아요. 그래서 오늘 사람 인생을 많이 볼 수가 없었어. 보니까 뽕나무에서 올라갔지요. 근데 그 많은 사람 중에서도 우리 예수님은 그 사모하는 그 삭개오를 보고 삭개오야 내려오라고 하잖아요. 오늘 여러분이 이렇게 사모해야지. 사모해야 오늘 여러 개의 기적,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 오늘 여기서 뭘 볼 수 있는 디모의 아들, 응? 바디매오, 이들 어때요? 분유선전하니까 누구가 지나가고 예수님 지나가니까 어때요? 다윗의 자손 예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그게 뭐로 보여요? 부유잖아요. 응답받았잖아요. 주여, 오늘날 많은 성도들 문제 있을 때 넘어져요. 아니요, 이때가 기회예요. 부르시주세요. 이때가 기회예요. 하나님 찾음을 만나주세요. 주여, 길이 있어요. 길이요, 진리요. 하나님 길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일어나시고 사람이 마음으로 결고할지라도 그건 인정 여호와시라 그랬어요. 주여.